반 줘요.
뭐라카노 이게. 야, 니 아직도 정신 못 차리나, 어?
아, 정말 권위적이다, 남자가 일단.
당신하고 이혼할래요. 그러니까 재산 반 줘요. 이렇게 더는 못 살겠어.
반주면은 그 또 영도장가 뭔가 그 새끼 싹 다 갖다 바칠라고.
함부로 말하지 마요.
어?
영도자님?
남자가 있나 보다.
우리 영도자님은 내 인생의 길을 열어주신 분이야. 막말하지 마요.
한 줄기 빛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이걸 막. <laughs>
그래, 때려, 때려. 어, 어, 그래야지 이혼할 때 더 유리하다고 하니까. 어, 마음대로 때려봐. 어서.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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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오늘 니 함 지기줄게. 아!
어!
아, 안 돼, 안 돼.
어, 깜짝이야.
손찌검은. 어, 진짜 때리는 줄 알았어.
때리는 거예요?
손찌검은 안 되지.
물!
물 마셔요.
가봐 가. 자, 가. 아이고 더불어. 야, 에어, 에어컨 좀 켜라. <laughs> 아이고 시원하다. 나와 나와 저거 안 보인다 저거.
제 남편은 상남자입니다. 자기밖에 모르는 상남자. 연애 시절부터 저보다는 자신이 먼저였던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이기적인 거지.
그러니까 상남자가 아니라 상노무 남자네, 보니까.
어, 엄마는 잘했지. 우리 아들은? 엄마도 아들 보고 싶지. 그래, 한번 갈게. 어, 어? 아, 네 아빠? 아, 괜찮아. 어, 엄마가, 엄마 걱정하지 않아도 돼. 어. 어, 그래, 그래. 아, 이래야지, 그럼. 어, 알았어. 사랑해, 아들.
이거 봐.
어? 뭐야.
이거 봐. 이게 버릇, 버릇 못 고치잖아요.
아들 하나 잘 되기만 바라며 남편한테 맞고 산 지 이십 년. 어느 날 제 인생에 한 줄기 희망이 찾아들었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예쁜 별들이 마치 빨리 오라고 저에게 손짓을 하는 것만 같았습니다.
뭐야? 무슨 저기 교회. 약간 사이비가
어서 오세요.
여전하네요.
못 고쳐, 못 고쳐.
아이, 물 한 잔 가온나.
좀 다정하게 얘기하지.
그래도 부인 얼굴이 밝으신데?
근데 부인은 얼굴이 또 그러네.
이거 한번 마셔봐요.
어?
이 뭐?
아니, 몸에 좋은 거래요. 아니, 내가 자주 체하잖아요? 어, 근데 이거 마시고 속이 싹 나았잖아요. 원기 회복에도 좋다니까 당신 한번 마셔봐요.
원기 회복은. 아, 이, 이, 이 와리 짬노 이거.
아우, 이 아까운 걸.
이, 이거 뭐고 이거?
아,
아, 참.
미라클 엔젤 워터가 들어서 그래요. 아니, 몸에 좋으니까 한번 마셔봐요.
갖다 버리라. 어디서 이상한 거 들고 와가지고.
아, 이 좋은 걸 왜? 아, 맘만 있구만 뭘.
<gasps> 저게 믿음인가 봐.
간이 돼 있으니까. 이게 세뇌가 무서워요, 진짜.
어.
이십 년을 평탄하게 살아온 아내가 얼마 전부터 이상해졌습니다.
<gasps> 어떡해. 저거 약도 없어요.
어, 당신 벌써 왔어요?
야, 니 어디 싸돌아다니사노? 어?
아휴, 중요한 일이 있었어요. 미안해요.
배고프다 빨리 밥 차리라. 아,
아, 나 좀 먼저 씻고요.
근데 아내분이 일단 좀 행복해 보여서 좋긴
뭘? 야,
어.
한데.
배고프다 카이사네.
자기가 풀 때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이고, 저 물을
<gasps> 저 물을 엄청 샀나 봐.
많이 고프면
한 다스를 사셨네.
<laughs> 어떡해.
이거 좀 마시고 있어요.
큰일 났다.
이거 먹으면 배도 안 고파요.
야, 아니 이게 뭔데 자꾸 뭐라 해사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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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뭐야.
니 요새, 니 요새 뭐하고 댕겨?
왜 이래.
오, 야, 저거 뭔가 이상하다.
어? 니 바람났나?
어, 이 아까운 걸. 어.
이 미친나 그걸 와자 처먹고 다니고 이.
아깝다네. 어머, 어머, 어.
아, 이게 얼마나 귀한 건데. 우리 영도자님 이거 만드시려면 또 얼마나 눈물 흘리셔야 하는데. 아무것도 모르면서.
이 돌았나? 알고 보니 아내는 금성 미래교라는 이단 종교에 빠져 있었습니다. 예, 사이비 종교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헉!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행복합니다.
저게 의식인가 봐요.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어, 미쳐. 나 못 살 것 같아요, 저러면.
우리 교주님, 우리 캐나다에 있는 우리 아들 건강하게 잘 사시라.
생각보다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아내가 먹으라고 준 생수는 알고 보니 금성 미래교 교주가 신도들을 위해 흘린 자비의 눈물이 담긴 물이라더군요. 하, 신도들 사이에서는 만병통치약으로 통하는 그런 물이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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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좀 열어줘요. 나 기도하러 가야 돼요. 아, 아, 제발요. 아, 제발 문 좀 열어줘요. 네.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다른 건 몰라도 사이비 종교라니요. 어? 이건 안 된다 싶었습니다.
가만히 있으라 니.
어, 잠가놨구나.
이 뭐 전부 다 이물이네. 야, 이 뭐 생수 없나?
왜, 왜?
왜?
이, 이 뭐고 이거?
헉, 집은 엉망진창이 됐구나. 어, 나갔나 봐요.
이 폐물 어디 가뿐노 이거?
헉, 결국 걱정했던 재산 팔아가지고.
얘 팬내가 진짜 씨. 야, 이거 나온다, 이거 나온다, 어? 니 좋은 말 할 때 좋은 말 할 때 따라온다, 어?
그 사이비 종교 빠지면 빠져나가기도 힘들던데.
그렇대요. 그렇대요.
빨리 가자, 이
어? 그 손 놓으시지요.
그 이해는 되지만 방법이 너무 잘못되셨어요. 아, 어떡해.
일단 드시고 진정 좀 하시지요.
가만 보니 그 짝이 내 순진한 마누라 꼬신 사이비 교준 같네. 어?
사입이라뇨? 말씀이 지나치십니다.
아이, 영도자님은 그런 분 아니세요. 영도자님은 제 인생의 희망 찾아주신 분이에요.
아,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주신 분이라고요.
이게 미친나, 니 정신 안 차릴래? 사이비 교주단 말이야. 처음부터 니 뺏긴 몰랐고 작정하고 덤빈 기라고.
우리 신도님은 지난 이십 년간 남편분한테 맞고 사셨다는데요. 그래서 우리 신도님은 남편분과 이혼을 원하고 계십니다.
야, 네가 뭔데 내보고 이혼 하라 말라 했었노? 이혼 내한테 한번 죽어볼래?
어, 어, 우리 좋아요. 이혼해요, 우리. 그리고 재산도 나 반 줘요.
어. 남은 재산 갖다 바쳐야 되니까.
실제로 그런 케이스가 있었어요.
그쵸?
네.
위자료 받아서?
재산 분할 받으려고 받아서 종교에 넣으려고.
저렇게.
네.
미쳐, 미쳐.
아이고, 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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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참.
전 아내와 절대 이혼할 수 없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전 아내가 써준 각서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내는 저와 절대 이혼할 수 없어요.
뭐고 이거는. 저희 부부 어떻게 해야?
저희 부부 어떻게 해야 할까요?